안녕하세요. 한차이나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샤홍수 브랜드 파트너 KOL 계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샤홍수도 웨이보와 비슷한 절차와 수순을 밟아가는 것 같습니다. 광고성 포스팅을 관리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일정 수준 이상의 팔로워를 가진 계정 소유주는 브랜드 파트너 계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KOL의 신청자 수가 6,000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일단 협력 계정이 되면 해당 브랜드의 광고성 포스팅을 작성해도 삭제가 되지 않는 거죠. 다만 브랜드명으로 본문 내에 확실히 기재해줘야 된답니다. 한국에서는 공정위 문구랑 비슷한 경우로 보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브랜드관의 모습이 싹 바뀌었습니다. 브랜드 계정에 들어가시면 여러 개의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고요. 직접적인 브랜드 피드 노출 부분, 직접 피드를 작성하는 부분과 판매가 가능한 숍 형태의 페이지가 나눠져 있으며 다른 왕홍, 다른 브랜드 계정과 일반인이 리뷰에 브랜드명 해시태그 설정을 해두면은 그 리뷰들이 모여서 브랜드관에 노출되는 거죠. 즉 KOL 및 후기를 전부 한 번에 모아볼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 2019년 샤홍수의 행보는 콘텐츠의 질은 강화하면서도 브랜드관의 기능을 공고히 하여 질적인 성장과 수익을 동시에 추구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샤홍수 브랜드관 입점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브랜드관 콘텐츠의 운영 관리와 데이터를 활용한 광고 관리, 체험단을 통한 후기 관리 등 더욱 디테일한 운영 관리가 필요해진 시점입니다. 샤홍수의 경우 사용자의 후기가 바로 판매 링크로 직결되기 때문에 기타 티몰이나 기타 샵들에 비해서 투자 대비 구매 전환율이 굉장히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콘텐츠를 자신 있게 펼쳐나갈 브랜드라면 바로 시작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브랜드관 입점과 동시에 체험단으로 후기를 쌓고 커뮤니티 기반 체험단을 또 운영하고 적절한 시점에 이벤트와 광고를 집행하여 판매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전략이 되겠네요. 이상 가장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샤홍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순 view수와 숫자 맞추기식이 아닌 각종 컨텐츠와 기획이 조합된 왕홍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또 2020년 새로운 샤홍수 소식도 가지고 올 테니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차이나TV였습니다.